살려줘. 형님들.
총이.
야, 살려줘.
아, 떠, 떠도, <laughs> 씨발, 떠도 우리 카구팔이냐, 왜?
<laughs> 담배님 설마 카구팔이야?
살려줘.
<laughs> 아, 새끼야.
와, 씨발. 좆될 뻔했다.
야, 어떻게 떠도 카구팔이냐.
이 새끼 조- 족쳐, 개새끼.
아메리 내 피 어떡할 거야?
따라와봐. 우리 카구팔 두 방이면은, 아, 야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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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살려. 나 살려. 아유, 멍청하다, 멍청.
에씨 뭐야?
야, 장난하냐?
어, 뭐야? 아, 뭐야? 사, 일로, 일로, 몰랐어요. 일로 들어오세요. 어, 깜짝 놀랐네. 어, 씨발. 살려드릴게요. 어, 씨발, 죄송해요.
부상 있어요?
구상 드릴게요. 오, 씨발, 사운드. 아, 씨발. 어, 아니네. 어.